엘베 왔다, 자기야. 오우, 추워. 날씨가 왜 이렇게 추워졌지? 그러니까 말이야. 더 추울 때 결혼식 올렸으면 덜덜 떨면서 입장할 뻔했어. 그랬어도 재미있었을 듯. 뭐라고? 장난이야. <laughs> 영화 보고 밥 먹고 들어오자. 저번에 갔던 갈비탕집 맛있던데? 음, 그러자. 이건 뭐지? 공고문이네? 아, 재활용 쓰레기 버리는 것 때문에 서명해야 되는 거구나. 내가 서명할까? 내가 하지 뭐. 혹시 모르니까 자기는 이거 사진 좀 찍어놔. 사진? 응응. 원래 이렇게 서명하고 그럴 때는 증거로 사진 남겨놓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아, 알겠어. 우리가 서명한 거 찍으면 되는 거지? 아니, 그것만 찍으면 어떤 거에 서명한지 모르니까 다 찍어야지. 아, 그럼 맨 앞장부터 찍어야겠네? 잠시만. 아, 진짜 뭐해. 아니, 두 번째 공고문이랑 방금 서명한 칸만 찍으라고, 병신아. 졸라 답답하네. 뭐, 뭐라고? 자기 지금 나한테 뭐라고 한 거야? 아, 아니, 당신이 존나 멍청하게 굴잖아. 그래서 순간 너무 병신 같아 보여서 나도 모르게 욕이 나왔네. 실수야, 실수. 그렇다고 욕을 한다고? 아, 실수라니까, 실수. 진짜 실수야, 실수. 미안, 미안. 그날 저녁. 영화 재밌었다, 그치? 음, 음. 자기가 운전해볼래? 내가? 나 아직 초보잖아. 에이, 뭐 어때 하면서 느는 거지. 초보라고 계속 안 하면 실력이 늘 수가 없는 거라니까. 너무 어둡기도 하고 그래서 위험할 것 같은데 그냥 당신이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 나 솔직히 너무 졸려서 그래. 졸음운전 하면 안 되잖아. 그렇다고 술도 안 먹었는데 대리 부르는 건 돈이 너무 아깝고 당신이 면허 없는 것도 아닌데 조심조심 하면 되지 않을까? 음, 알겠어. 그럼 옆에서 조금만 알려줘. 알겠어. 겁먹을 필요 없어. 그냥 편하게 하면 돼. 긴장하면 오히려 더 실수하게 되는 게 운전이야. 알겠어. 잠시 후. 잘하네. 별거 아니지? 이제 곧 빠져나가야 하지 않아? 지금 미리 차선 바꿔 놓을까? 아직 아니야. 좀 더 가야 돼. 어? 이제 곧 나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직 아니라니까. 나 여기 매일 지나오잖아. 그래서 내비도 키지 말라고 한 거야. 아직 좀 더. 어? 야, 아니다. 지금 들어가야 된다. 어두워서 헷갈렸어. 빨리 들어가, 빨리. 어? 어? 지금 바로? 잠시만, 뒷차 오는지 보고? 아, 야, 들어가라니까? 아, 지나쳤잖아. 아니, 너 눈깔 없어? 표지판 안 봐? 와, 진짜 무슨 병신도 아니고 이런 거 하나를 못하냐? 아니, 당신이 아직 아니라고 그랬잖아.
넌 식빵 내가 뒤지라고 하면 뒤질 거야. 내가 헷갈렸으면 너라도 정신 똑바로 차렸어야 되는 거잖아. 어우 진짜 너 때문에 이십 분이나 더 가야 되잖아. 아우 진짜 기분 개잡치게 만드네. 아니 왜 나한테 난리야. 당신이 실수해놓고. 그래서 내가 내비 켜고 가겠다고 했잖아. 근데 당신이 여기는 눈 감고도 갈 수 있다고 옆에서 인간 내비 해주겠다며. 그래놓고 나한테 등신이라고 병신이라고 쌍욕을 하는 게 제정신이야? 아, 욕한 건 미안해. 나도 모르게 흥분해서 그랬어. 근데 당신이 너무 운전을 답답하게 하니까 나도 모르게 그런 거잖아. 아무튼 미안해. 이게 지금 말이 되는 거야? 저와 남편은 일 년 연애 후 결혼했어요. 지난주 일요일에 결혼식을 올린 신혼부부이고 목요일에 신혼여행을 마치고 한국으로 들어왔어요. 아직 혼인신고는 안 했고 남편이 쉬는 화요일에 같이 가서 하기로 했어요. 토요일 아침까지만 해도 신혼집에서 남편이랑 알콩달콩 살면서 행복한 가정을 꾸릴 생각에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러던 중 토요일 오후 남편이랑 데이트를 하러 나가던 중 엘리베이터 알림판에 공고문이 두 장이 걸려 있더라고요. 그 옆에는 서명하는 칸이 두 장이 있었고요. 남편이 그걸 보고 쓱 서명을 하더니 저한테 사진을 찍어 놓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서명하는 칸을 찍으려고 하자 아니 다 찍으라고 이러길래 공고문 첫 장부터 찍으려고 하니까 갑자기 버럭 화를 내면서 아니 두 번째 공고문이랑 방금 서명한 칸만 찍으라고 병신아 라며 제게 병신이라고 쌍욕을 하더라고요. 연애 중에 한 번도 저한테 욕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순간 저도 멍해져서 아무 말 안 하고 남편을 쳐다보고 있자 남편도 흠칫했는지 자기도 모르게 욕이 나왔다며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실수라고 미안하다고 했지만 저한테는 꽤나 큰 충격이었기 때문에 영화 보고 밥 먹는 내내 기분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리고 집 오는 길에 남편이 너무 피곤하다며 초보 운전인 제게 운전을 시키던 도중 본인이 착각해놓고 또 한 번 제게 욕을 하더라고요. 하루에 두 번이나 그것도 남편에게 욕을 먹을 거란 생각은 정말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던 저로서는 혼란스럽더라고요. 너무 답답하고 화가 나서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다음날 저는 저보다 먼저 결혼한 친구를 만나 어제 일에 대해 얘기하게 되었어요. 카페. 이 생활도 이제 몇 개월 안 남았네. 애 낳으면 꼼짝없이 집에서 육아만 해야 되잖아. 이럴 때 많이 즐겨야지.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애 엄마 되겠네. 나도 종종 가서 도울게. 그래, 고마워. 그건 그렇고 아침에 너 전화 받고 무슨 일 있나 했어. 목소리가 너무 안 좋던데?
아, 잠을 잘 못 자서 그런가? 어? 왜? 아, 어우, 야, 얘는? <laughs> 남편이 밤새 안 재웠구나? 원래 신혼 때는 그런 맛이 있지. 아, 그런 거 아니고. 응? 그럼 왜 못 잤어? 그냥 고민이 좀 있어가지고. 고민? 무슨 고민? 이 언니한테 말해봐봐. 다른 게 아니라 혹시 너희 남편도 너한테 욕한 적 있어? 응? 욕? 무슨 욕? 아, 그냥 예를 들면 뭐 병신이라는 둥, 등신이라는 둥 이런 욕들 있잖아. 뭐? 야, 미쳤냐? 무슨 남편이 와이프한테 그런 욕을 해. 우리 남편은 나한테 욕 한 번도 한 적 없어. 그게 당연한 거고. 근데 갑자기 그건 왜? 아, 그치. 욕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지. 뭐야, 네 남편이 너한테 욕했어? 음. 뭐가 어떻게 된 건데 자세히 말해봐봐. 아, 그게... 잠시 후. 뭐? 야, 그 새끼 미친놈. 네 남편 진짜 제정신이니? 남편은 무의식 중에 습관적으로 욕이 나왔다고 하는데 내가 생각해봐도 그게 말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서. 당연히 말이 안 되는 거지. 지금 결혼하고 신혼여행까지 일주일 됐는데 이뻐 죽어도 모자랄 판에 실수로 아내한테 병신이라고 욕을 한다고? 이야, 진짜 이건 가볍게 생각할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결혼 전에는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 내 앞에서 욕 한 번 한 적이 없었어. 그래서 더 충격이야. 내가 볼 땐 네 남편이 끝까지 연기 잘하다가 이제 결혼도 했고 빼박이라고 생각하고 풀어져 버린 거 아니야? 아니, 무슨 습관이 얼마나 개차반이면 아내한테 자기도 모르게 욕을 할 수 있는 건데. 진짜 내가 올해 들은 말 중에 제일 개소리 같은데? 아, 그래서 나도 잠도 안 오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결혼한 친구 가정사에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참고 넘어가야 될 게 있고 아닌 게 있는 것 같아. 너 같으면 어떻게 해? 나 같으면 바로 귀싸대기 날리고 이혼. 아니다. 지금 말은 취소. 이제 결혼한 지 일주일 된 애한테 무슨 이혼 얘기를 해. 아, 진짜 머리 아프다. 그날 저녁. 여보세요? 자기 집이야? 아니, 나 친구 만나고 이제 집 앞이야. 엘베 기다리고 있어. 당신은? 나 이제 십 분 정도 있으면 주차장 도착할 것 같아. 그래? 운전 조심해서 와. 아, 자기야, 지금 엘베 아직 안 탔지? 응, 아직 안 탔어. 왜? 그럼 지하 주차장으로 가서 나 주차할 곳 미리 좀 봐줄 수 있어? 주차할 곳? 음, 이 시간엔 주차할 곳이 없더라고. 부탁 좀 할게. 알겠어. 잠시만. 잠시 후.
여보세요? 나 이제 곧 도착해. 주차 맡아놨어? 아, 그게... 너 보인다. 어, 뭐야. 자리 맡아놓은 거 아니었어? 그게 맡아놓고 있었는데 다른 차가 와서 대더라고. 지금 남편 오고 있다고 하니까 차가 우선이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비켜줬어. 뭐? 아니, 야, 그럼 그냥 말 씹고 안 비켜주면 되는 거잖아. 내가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 기껏해야 오 분 남았는데 그걸 못 맡아서 비켜줬다고? 그럼 비키라고 하는데 거기서 내가 뭘 어떻게 해. 그리고 비켜주는 게 맞는 거잖아. 아, 진짜. 야, 식빵. 병신아. 안 그래도 일하고 와서 힘들어 뒤지겠는데 넌 그거 하나를 못 맡아놓냐? 아, 욕 좀 하지 마. 당신 어제부터 나한테 계속 욕하고 있는 거 알아? 제정신이야? 왜 그래? 아니, 당신이 사람을 답답하게 하잖아. 답답하면 욕해도 되는 거야? 그리고 뭐가 답답해? 공중도덕도 지키지 말라고 하는 당신이 문제인 거 아니야? 당신 미쳤어? 나한테 왜 욕을 해? 아니, 씨파꼬. 진짜 화나면 욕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뭐, 뭐라고? 너 원래가 이런 인간이었니? 아니, 네가 병신같이 구니까 욕을 하는 거잖아. 그게 내 잘못이야. 네가 원인 제공을 한 건 생각 안 해. 뭐? 원인 제공? 진짜 제정신 아니구나. 어, 결혼하자마자 왜 그렇게 바가지를 긁고 지렁이야 지렁이가. 사람 짜증나게. 야, 너 그만하라니까? 정말 실수였겠지. 어제 한번 실수한 거겠지라는 생각을 하며 집으로 가던 저는 지하 주차장에서까지 남편에게 쌍욕을 듣게 되자 이건 절대 실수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혼 전에도 그렇고 신혼여행 중에도 그렇고 제가 이런 일로 이런 고민을 하게 될지는 정말 상상도 못했거든요. 사람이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하는데 하나는커녕 엘리베이터와 운전 주차장에서 일만 생각해봐도 남편은 앞으로도 자기가 기분 좋을 때만 좋은 사람이 되고 조금이라도 기분이 나쁘거나 수틀리는 일이 생기면 바로 내게 막말을 하고 폭언을 내뱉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고 행복은커녕 더는 남편이랑 함께 부대끼면서 살아갈 자신조차 없더라고요. 저는 그 길로 바로 친정집으로 와버렸고 남편은 제게 계속해서 전화를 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미안하다고 말하면서도 고작 이딴 일로 친정에 가버리냐면서 저한테 속 좁은 여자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화가 나고 자존심이 상하고 열이 받아서 친정 부모님께 남편이 했던 일들을 전부 말하며 남편과 못 살겠다고 말했어요. 친정.
딸, 왜 그래? 갑자기 집에는 왜 온 거야? 십팔 놈이랑 싸운 거야? 응? 아빠, 엄마, 나 그 사람이랑 못 살겠어. 응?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왜 그래? 어? 아니, 그게 <laughs> 자꾸 나한테 병신이라고 쌍욕하고 식빵년이라고 하고 그러잖아. <laughs> 뭐, 뭐라고? 뭐라고 했다고? 딸, 딸, 울지 말고 자세하게 얘기해 줘봐. 울지 마, 울지 마, 어? 그게 <laughs> 이, 이런 개, 개버러지 같은 새끼가 내가 지금 당장 가서 이 새끼를 갈아 마셔버리던지 해야겠다. 이거 완전 사이코 새끼네. 여보, 진정해요. 딸, 그래서 넌 어떻게 하고 싶은 거야? 난 그 사람이랑은 더 이상 같이 못 살 것 같아. 결혼한 지 일주일 만에 욕하고 그러는데 앞으로 더 살아봤자 뻔할 것 같고 용서해 준다고 해도 전처럼은 절대 못 돌아갈 것 같아. 엄마, 나 어떡해? <laughs> 괜찮아. 울지 마, 울지 마. 너희 혼인신고는 했니? 아직 안 했어. 원래 내일 남편 쉬는 날이라 같이 가서 하기로 했었어. 아휴, 천만 다행이다. 그럼 너희는 아직 법적으로 부부가 아니고 그냥 동거인일 뿐이야. 그러니까 다시 처음으로 되돌리면 돼. 걱정하지 마. 이제부터는 아빠랑 엄마가 알아서 할게. 뭐 어떻게 하려고. 가장 행복해야 될 시기에 너한테 쌍욕을 하는 그런 개쓰레기는 가만두면 안 돼. 그래서 파혼을 하더라도 이렇게는 못 시켜. 아빠랑 엄마가 다 생각이 있으니까 일단 용서해준다고 말하고 주말에 우리 캠핑 갈 때 그쪽으로 오라고 해. 알겠어, 아빠. <laughs> 울지 마, 딸. 괜찮아. 어쩌면 하늘이 도운 걸지도 몰라. 괜찮아, 괜찮아. 친정 부모님께 그동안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자 아빠는 당장이라도 남편을 때려 죽이러 가려고 하셨지만 엄마는 어쩌면 하늘이 도운 건지도 모른다며 혼인신고 안 한 게 천만다행이라며 아빠를 말리셨어요. 저희 부모님은 소위 말하면 왕년에 한가닥 하시던 분들이세요. 아빠는 젊을 적 건달 생활을 하시다가 엄마를 만나서 새 인생을 살게 된 케이스고 엄마는 그런 아빠도 쩔쩔매게 만들 정도로 카리스마가 있는 그런 분이세요. 저는 친정 부모님의 말대로 다음 날 남편에게 용서해 주겠다며 대신 일주일 정도는 친정집에서 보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주말에 친정 부모님이랑 캠핑을 가기로 했다며 진솔하게 얘기도 할 겸 그쪽으로 오라고 했어요.
남편은 정말 고맙다며 흔쾌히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캠핑 장소는 전파도 잘 터지지 않는 산 정상이었어요. 평소 캠핑 마니아인 친정 부모님은 이런 곳만 골라 다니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결혼 전에도 친정 부모님과 캠핑을 잘 안 가는 편이었고요. 그렇게 주말이 되어 저와 친정 부모님이 캠핑장에 먼저 도착하게 되었어요. 아빠가 텐트를 준비하는 동안 저와 엄마는 음식 준비를 하기로 했고 잠시 후 남편이 캠핑장에 도착했어요. 주말. 아버님, 어머님, 저 왔습니다. 어, 십팔 사위 왔어. 어서 오게. 자네 차는 어쩌고 왔나? 아, 여기 길이 너무 안 좋다고 하길래 차 흠집 날까봐 택시 타고 왔어요. 택시들이 여기는 다들 안 오려고 해서 택시비 더블로 주고 간신히 왔네요. 잘했네. <laughs> 어서 와. 밥은 먹었어? 아, 아직 안 먹었습니다. 여보, 나 왔어. 음, 어서 와. 왜 그렇게 의기소침해 있어? 그러고 있지 말고 이리 와. 네, 아버님, 어머님, 심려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부가 살다 보면 다투기도 하는 거지. <laughs> 안 그래요, 여보? 아, 그럼요. 그럴 수도 있는 거죠. 남자가 뭘 그런 걸로 그렇게 풀이 죽어 있어. 괜찮으니까 이리 와. 네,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는 거의 오지나 마찬가지네요. 내비에도 안 나와 있어서 찾는데 꽤 힘들었어요. 이런 곳은 우리처럼 캠핑 마니아들이나 찾는 곳이지 일반 사람들은 올 생각도 안 하지. 그럴 것 같아요. 전파도 잘 안 터지더라고요. 아, 그리고 아버님, 혹시 핸드폰 충전기 있으신가요? 제가 급하게 오느라 충전기를 못 챙겨서요. 지금 배터리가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아서요. 음, 충전기? 충전기는 우리 안 가지고 다니는데 산에 오면 폰 쓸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배터리가 부족할 일이 없다네. 아, 그러신가요? 아, 그리고 우리랑 같이 있는데 배터리 있고 없고가 무슨 상관인가? 네, 그건 그렇죠. 지금 텐트 설치하시는 거예요? 잠시 쉬고 있게. 내 텐트 금방 설치할 테니. 아버님, 저도 도와드릴게요. 아, 괜찮아. 텐트 쳐본 적도 없지 않은가. 아버님, 저를 뭘로 보시고 저 이래봬도 육군 만기 전역한 사람입니다. 그래? <laughs> 그럼 좀 도와주게나. 네, 아버님. 이쪽 잡고 핀 박으면 될까요? 아니, 그냥 잡고만 있으면 내가 알아서 하겠네. <laughs> 아, 그럴 수 있나요? 제가 눈치껏 센스껏 알아서 하겠습니다. 이쪽을 잡고.
이렇게 박으면 되는 거죠? 쉽네요. 이 사람아, 아직 중심을 세우지도 않았는데 핀을 박아버리면 어떻게 하나. 하하. 아, 그런가요? 그럼 제가 이쪽 잡아드리면 되는 거죠? 이, 이렇게. 아니, 그쪽 말고 이쪽으로. 아니, 아니, 너무 많이 갔잖아. 오후, 꽤 무겁네요. 이쪽으로 좀 더 가면 될까요? 이쪽. 아니, 좀 더 왼쪽. 아니, 그건 오른쪽이잖아. 왼쪽, 왼쪽. 아, 헷갈렸네요. 죄송해요. 그럼 이쪽으로 조금. 아니, 텐션을 유지를 해야지. 왼쪽으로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가라니까. 맑게 못 알아듣나. 조금만 가라고, 조금만. 제가 볼 땐 이 정도로 가야 될 것 같... 아, 다 빠져버렸네요. 제가 너무 많이 왼쪽으로 간... 야, 이 멍멍이 병신 새끼야. 똑바로 잡으라고 했지. 왼쪽 몰라? 조금 몰라. 너 병신이냐? 이거 하나 못해. 그러니까 내가 깝치지 말고 처앉아 있으라고 했지. 왜 깝죽거려서 일을 여러 번 하게 만들어? 이 십팔 놈아! 이 새끼 진짜 작가 먹은 새끼네 이거. 아, 아버님. 아, 아 미안하네 사위. 미안해. 나도 모르게 그만. <laughs> 아, 네. 다시 해보게. <laughs> 여길 잡고 이렇게 세우는 거라네. 한번 해보겠나? 아, 네. 이걸 이렇게 들어 올리면 되는 걸까요? 쉽지 않네요. 이렇게. 아니, 거기 말고 가운데를 밀어야지. 가운데를. 아니, 가운데를 밀라니까. 아, 어렵네요. 야, 이 빠가사리 같은 새끼야. 초등학생도 할 줄 아는 게 어려워. 이 새끼 이거 진짜 등신 쪼다 새끼네. 야, 십팔 놈아, 네 머리는 장식이야. 뇌에 우동살이 꼈냐? 대갈통을 반으로 쪼개서 확인해줄까? 어? 아, 아버님. 아, 왜 그래요, 여보? 아니, 이 잡종 멍멍이 같은 게 사람 열받게 하잖아요. 아, 왜 욕을 하고 그래요? 처음이면 모를 수도 있는 거지. 사위, 거기서 괜히 혼나지 말고 텐트는 저 사람 혼자 치게 두고 이리 와서 음식하는 거나 도와주게. <laughs> 아, 네. 곧바로. 나 요리할 동안 사위는 감자 좀 썰어서 주면 돼. 저 사람이 화낸 건 사위가 이해 좀 해줘. 원래 텐트 치던 방식이 있어서 예민해져서 그래. <laughs> 알겠지? 아, 네, 그럼요. 이해하고 말고요. 나 요리할 동안 사위는 감자 좀 썰어줄 수 있을까? 네, 어머님. 제가 잘 썰어 놓을게요. 그래, 사위만 믿을게. <laughs> 아니, 그것보다 좀 더 작게 썰어야지. 감자찜을 먹는 게 아니니까. 그치? 아, 네, 맞습니다. 제가 칼질은 처음 해봐서. 그래, 그럴 수 있지 뭐.
아니, 그건 너무 작고 중간 정도 크기를 잘라야지. 그치? 아, 네네. 생각보다 어렵네요. 중간 크기라니까. 이건 아까 처음에 썬 거랑 똑같잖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laughs> 아, 네. 다시 해볼게요. 아니, 이건 또 너무 작. 야, 이 식빵 새끼야. 넌 집에서 네 애미한테 칼질도 하나 안 배웠냐? 뭐 이런 쓸모없는 등신 새끼가 다 있어. 칼 내놔! 이 십팔 세기 새끼야. 확 젓갈로 담가버릴까 보다. 여보, 왜 그래요? 아니, 이 새끼 진짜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색 아니에요? 당신 말대로 뇌에 우동사리만 낀 것 같아요. 그거 봐요. 내가 괜히 욕한 게 아니라니까. 아버님, 어머님, 에베님, 에메님. 이 새끼는 무슨 말 한마디만 하면 쪼다처럼 에베님, 에메님 이지랄 떨고 있네. 진짜 저런 새끼가 회사는 어떻게 다니는지 의문이 든다니까요. 완전히 돌 빡빡 대가리예요. 두 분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못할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는 거 가지고 그렇게까지 욕을 하시는 건 정말 너무하시잖아요. 뭘 너무해, 이 노른자야. 노른자 흰자 막 섞어불라. 못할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는 걸로 왜 욕을 하냐고. 야, 이 버러지 새깽이야. 너는 그럼 우리 딸이 실수한 거 가지고 왜 쌍욕을 했는데? 그리고 사진도 네가 찍으면 되는 걸 왜 우리 애를 시켜놓고 욕을 처하고 있냐? 손 없냐? 네 손은 뭐 할 때 쓰는 손이냐? 쓸모 없으면 여기서 당장 잘라줄까? 아, 그건... 그리고 차 운전도 애가 무섭다는데 네가 그냥 하라고 해놓고 욕했다며? 그래놓고 뭐? 너무 하시는 거 아니냐고? 왜? 우리가 욕하니까 기분 더러워? 기분 더럽냐고? 야, 지금 네 애미한테 당장 전화해서 이리 오라고 해. 반 죽여줄 테니까. 저런 개 양아치 새끼 학창시절에 어땠을지도 뻔해. 일진 애들 똥구멍 빨아대면서 약한 애들 괴롭히는 삼 점 오 진, 일진 따까리 새끼들이 저런 새끼들이야. 강약약강 하는 쓰레기 새끼. 지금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두, 두 분 지금 선 넘고 계시는 거 아시죠? 선? 니까 쓰레기한테 무슨 선이 있어? 그리고 선 넘으면 네가 어쩔 건데? 너 학교 다닐 때 말고 뒤지게 쳐맞아 본 적 있어? 있어? 없지? 오늘 한번 달밤에 토끼가 구경 나올 정도로 뒤지게 쳐맞아 볼래? 내 딸한테 들어서 알지? 나 예전에 뭐 하던 사람인지. 어, 여보, 우리 그냥 갑시다. 저 등신 때문에 기분 잡쳐서 즐겁게 캠핑하기는 글렀네요, 글렀어. 그래, 가자고 가. 딸, 정리 다 했어? 음, 다 했어. 그리고 딸, 너 꼭 이딴 개버러지 같은 벌레 새끼랑 같이 살아야겠어. 아직 혼인신고도 안 했잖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거 어때? 생각하고 말 것도 없이 이딴 쓰레기랑은 하루도 더 같이 못 살 것 같아. 혼인신고 안 한 게 진짜 신의 한 수지 뭐야. 들었지? 집도 우리가 해준 집이고 네 새끼 집 문 밖에 던져놓을 테니까 그거 가지고 네 애미 집으로 쳐가던 객사를 하던 알아서 해. 자, 다들 차 타. 가자고. 어, 어? 아버님 어디 가세요? 저는요. 저 태우고 가셔야죠. 네가 누군데? 네? 네가 누구냐고. 나 알아? 아, 진짜 이러시는 게 어딨어요. 어디 있긴 여기 있지. 네? 아니, 저 배터리 없어서 폰도 꺼졌단 말이에요. 이렇게 춥고 어두컴컴한데 저 혼자 두고 가시면 어떻게 해요? 저 좀 태워주세요. 너 따위 새끼 들짐승한테 물려 뒤지던 절벽에서 떨어지던 우리가 알바야. 추워. 그럼 얼어 돼지면 되겠네. 솔직히 네가 더 살아서 뭐해. 안 그래? 아, 아니 제발요. 저 좀 태워주세요. 너는 그냥 걸어와 병신아. 우리 간다. 어? 아, 아니 진짜 그냥 가면 어떡해요. 스톱! 스톱! 야, 이 개새끼야! 지금 뭐라고 했나? 아, 아니 장난이 너무 지나치잖아요. 원래는 가는 척 하다가 태워주려고 했는데 욕하는 거 보니까 너는 역시 사람 새끼가 아니네. 너는 네 주둥이 때문에 오늘 여기서 얼어 죽는 거야. 알겠어? 잘 살아남아 봐라. 아니, 아버님, 아버님! 야! 친정 아빠와 엄마에게 차마 입에 담지 못할 쌍욕들을 오지게 들은 남편은 발끈하여 불같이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친정 아빠는 저에게 저런 개버러지만도 못한 벌레랑 계속 살아야겠냐고 물어보셨고, 저는 이딴 새끼랑은 못 살 것 같다고 말하며 어차피 혼인신고도 안 했으니까 그냥 각자 갈 길 가면 된다고 하며 그 자리에서 바로 파혼 통보를 해버렸어요. 남편은 눈이 뒤집혀 이러는 게 어딨냐고 따지고 들었지만 병신이 하는 말 들을 필요도 없다며 저와 저희 가족은 바로 짐을 싸고 남편을 어두컴컴한 산에 홀로 두고 그대로 차를 타고 산을 내려와 버렸어요. 폰 배터리도 없고 전파도 안 터지고 사람도 없는 산에 혼자 남은 남편은 밤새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두려움과 추위에 발발 떨다가 아침이 돼서야 완전히 탈진한 상태로 산에서 내려올 수 있었어요.
하지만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도착한 남편을 기다리고 있는 건 아파트 입구에 내동댕이 쳐져 있는 남편의 짐들이었어요. 분노한 남편은 집으로 들어가려고 했지만 출입증까지 싹 다 변경해놓은 통에 아파트 입구에서 들어오지 못하게 되자 제게 미친 듯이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 전화를 대신 받은 아빠와 통화를 한 남편은 그 후 다시는 제게 연락을 해오지 않았어요. 그렇게 일 년이 지난 현재 저는 새로운 남자친구를 만나 행복하게 만나는 중이에요. 에필로그. 여보세요. 아버님, 접니다. 진짜 너무하시는 거 아닙니까? 제가 욕을 한 건 맞습니다. 맞는데 사람이 살다 보면 욕을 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너희 같이 산 지 이제 일주일 됐지? 일주일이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할 때고 서로에게 가장 잘하고 깨가 쏟아져도 모자랄 텐데 너는 일주일 만에 내 딸에게 쌍욕을 했어. 그게 제정신이라고 생각하냐? 그, 그건 저도 모르게 그만. 내가 지금부터 알아듣기 쉽게 얘기할게. 잘 들어. 딱 한 번만 말할 거야. 지금 이 시간 이후부터 내 딸한테 전화를 한다거나 찾아온다거나 그런 일이 단 한 번이라도 있게 되면 넌 앞으로 인생이 고달파지게 될 거야. 네 부모 형제 전부 포함이고 그래도 설마 사위였던 사람한테 그럴까 싶지? 내가 지금 너를 사위는커녕 사람 취급을 하는 걸로 보이냐? 궁금하면 한번 전화하고 찾아와봐. 알겠지? 아, 아버님. 난 분명히 말했어. 나중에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말해도 소용없다는 거 꼭 명심하도록 해. 알겠냐 이 개병신아? 알겠냐고 띠떼끼야. 대답 안 해. 지금 당장 내려가서 드럼통에 처박아 놓고 시멘트 좀 먹게 해줄까? 네 부모랑 같이? 아, 아닙니다. 아, 알겠습니다. 다신 연락하지 않겠습니다. 알겠으면 꺼져 이 개버러지야. 네. 어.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